사과가 아직 부사, 우리가 말하는 부사, 후지 부사는 아직 출하가 덜 돼 있고, 지금 나오는 거는 보통 보면은 양광이 끝나가고 지금 이제 약간의 후브릭스라는 것도 감홍 이런 게 조금씩 비치기 시작하는데, 아직 그 부사, 흔히 말하는 부사는 아직 안 나오고요. 얘는 지금 양광 직전이고요. 9시 반부터 경매하기 때문에 아직 경매가 시작이 안 됐어요. 근데 아, 맛있게 생겼다. 얘는 양광, 얘는 후브릭스인데 조금 2등품이고요. 그 어제 경매한 걸 보면은 오늘 대충 시세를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겠죠. 그러면은 어제 경매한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어제 경매한 거가, 얘가 한 상자에 얘는 지금 흔히 말하는 부사인데, 미얀마라는 거는 부사 종류에서 좀 뭐 미얀마, 미시마 이렇게 나와요. 미얀마라는 거는 좀 부드러우면서 맛이 독특하고, 미시마는 향이 진한 대신에 조금 뒷맛이 새콤하고 그러죠. 근데 그건 소비자분들이 선호하는 거는 주로 보면은 이 미얀마를 좀 선호하죠. 이 사과는 시나노 골드라고 그러죠. 시나노 골드. 시나노 골드는 이제 선호하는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은 이걸 찾는 분은 꼭 이걸 찾죠. 오, 이제 부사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오늘. 어제까지만 해도 부사가 안 보였는데 많이 들어왔네요, 오늘. 양광보다 외려 부사가 많이 들어왔는데요. 이게 감홍이라는 거고요. 감홍. 감홍사과는 껍질이 좀 자주빛이 나다시피 하죠. 감홍사과는 그렇고요. 지금 제가 둘러보면서 느끼는 거는 어찌됐든 지금 며칠 전보다 사과 가격이 약간은 부드러워졌다는 거죠. 간단히 이게 좀 내렸다는 뜻이죠. 왜냐하면 지금 본격적으로 사과 출하를 하기 때문에 뭐 부사라든가 감홍 뭐 여러 가지 챔피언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좀 내리는 것 같아요. 전에 같으면 이런 사과가 15만 원 돈 했었어요. 근데 지금 11만 6천 원. 똑같은 감홍도 이렇게 색깔이 조금 그러면은 좀 싸죠. 감홍 이렇게 색깔이 이러면은 싸죠. 감홍은 색깔이 진해가지고 자주빛이 나야지 이렇게 하면은 조금 가격이 저렴하게 나오죠. 감홍은. 이 사과가 후브릭스라는 건데, 후브릭스는 예, 부사와 이렇게 뭐 그 약간의 그 뭐랄까, 그 예전에 우리 먹던 그 빵 그런 걸 갖다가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 그런 맛이 나죠. 어쨌든 사과가 가격이 많이 부드러워졌네요. 이 양광사과가 며칠 전만 해도 10만 원이 넘었었어요. 한 상자 20kg에. 어제 경매 가격이 87,900원. 많이 떨어졌네요. 사과 경매를 아직 안 하기 때문에 지금 경매 시작한 이쪽에 잡과라는 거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호두라든가 또 사과 대추, 또 뭐 마늘 이런 게 있는데 여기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40 갑니다.
사과 대추 아주 크고 좋아요.
전재훈님, 10kg, 10포대, 10포대,
크고 좋은 거. 그래서 오늘 이걸 좀 갖다가 팔려고 79,600원. 그러니까 키로 단가 7,900. 그러니까 이제 키로 단가 한 9,000원 모은 거네요.
18개,
그리고 좀 그런 거는 49,000원 나왔고,
자, 19개, 19개,
호두가 10kg에 79,900원.
9개, 239. 옥수수 갑니다.
옥수수. 지금 옥수수 경매를 하는데 어디 한번 얼마 나오나 보겠습니다.
자, 22포대 옥수수. 638개 갑니다. 638개.
오케이. 옥수수 270원에 나왔길래 전부 가져가려고 오늘 그거 가져가겠습니다.
14.
저거 놔.
박이동님 호두 10kg 13개, 3개.
옥수수 270원씩 샀습니다. 그러면 갖다가 10개 3,000원씩 으로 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 동네 분들에게 옥수수를 맛보이기 위해서 싹 가져갑니다.
872 한 개지. 872 한 개. 갑니다.
가지고 가서 10개 4,000원씩 팔아야겠습니다.
5kg, 5kg. 15,000원.
밤도 10kg에 23,900원, 31,300원에 나왔습니다.
건대추 김바다님 10kg 한 개, 두 개, 5kg 하나.
이거 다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건대추.
지금 이제 생대추가 요즘에 아주 사과대추라고 그러죠. 근데 생대추가 굉장히 달아요.
이번엔 10개.
지금 가격이 10kg에 9만원, 뭐 8만원 그러고
12번이 10개.
굉장히 달아요. 이제 사과 경매를 시작한 모양이니까 사과 경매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